어둠 수집.
우후. 원 또 비에고랑 마오카이는 뭐야 또. 참 특이한데 겁나 많이 만나네요. 오케이. 맛. 자, 어디로 버프 들어가는지 볼까요? 아, 너 쓰라고?
걱정 마. 이제 내가 알아서 하지.
알았어. 상대방 요거 쓰래요. 써야지 뭐 그러면.
올 수 있으면 돕고 아니면 마는 거지 뭐.
그것이. 그 다음 턴에는 뭐 아리 쓰고.
내가 모를 줄 알았나?
펌핑. 아니 왜 1로 들어가지?
어둠 수집.
우후. 됐어. 만족스럽습니다.
내 할 일을 할.
찹찹. 안 돼요. 찹찹. 한번 갖고. 와, 펌핑 굉장히 많이 바뀌었다.
온 세상이 내 고통을 알게 되리라.
예고.
어때? 끝내주지?
여기서는 이 정도로 막아놓고. 포차프가 아니잖아. 자, 필각이 나오나요? 나오죠?
숨을 수 없다.
딱각. 쉬바나 아웃솔 용덱. 근데 진짜 메타가 다양하긴 하다. 싹 다 처음 본 deck이야. 바드 그냥 버리고 합시다. 일단 귀환은 좋아요.
펌핑. 한 번 더 가드 좋고요. 극딜 띠를 생각합시다. 찹찹찹. 오케이. 펌핑 펌핑.
걱정 마. 이제 내가 알아서 하지.
자. 상대가 뭐 가드 풀고 싸우겠다고? 되게 놀라우신 분인데?
빠져나갈 구멍을 찾고 있나?
다 올릴게요.
용의 분노가 해방.
여기에 이제 펌핑이 약간 올인으로 가야죠. 14D. 어우.
여기까지다.
가보세요. 펌핑 펌핑.
깎아주지.
자, 노상관 갑니다.
우리한테 통행료를 내셔야겠는데.
다음에 바로 게임 끝. 이 그런 거 안 합니다. 바로 밀어붙일게요. 다음 턴. 컷! 이제 볼 날이 며칠 안 남은 되긴 해요. 저 deck도. 알이 좀 들어가면 좋겠다. 아리한테 버프 그런 일은 없었고요.
야생의 심장은 자유를 달리는 법. 달빛을 향해 두 걸음 더.
찹찹.
<laughs>
오.
자, 여기서는 그냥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.
가볍게.
이런 건 나쁘지 않겠다.
너무 느려.
어쨌든 뭐 눈사태나 이런 걸 좀 막긴 막아야 되겠죠? 제가 그 정도까지 가고. 요, 한 마리는 깨우시겠다? 여기한테만 들어가?
추격 시작이야.
뭐 이 정도로 돌아갑시다. 빠라라라랑. 실대. 개값.
어둠이 손짓.
맞아, 레벨업 가고요. 자, 요거랑 요거랑 돌아가시고요. 다시 리셋 처음부터. 한 번에 더 기회를 드릴게요. 다음 턴에 마나 어떻게 돼가지고 좀 거슬립니다, 그거는. 드로우 드로우.
그림자가 충성에 보답하지.
겁나 안 나오긴 하네.
우리 민족과 전 하나예요.
하나예요.
어딘지만 알려주세요. 제가 길을 만들어드리죠.
deck이 진짜 끔찍하긴 해요.
하늘의 실을 깨듯 정교하게 던지면 되지.
남쪽?
컷.
야.
다음 대 킬각 됐고요. 킬각. 그것이 16대. 어우. 끝인가요? 따라다다다다다다. 킬각. 컷. 요즘 1tier deck 최상이죠, 저 deck이. 방울방울. 버드로 어떻게든 하게 해야 되는데 너무 너무 안 떴는데. 애니 카타직스요? 승률은 별로 안 나오는데. 얘는 뭐 교환할 정도의 대상이 아닌가? 상대방한테? 아, 하필이면 절로
난 떠나간 자들을 위해
망했어.
널 애도해주마.
예, 끔찍하죠? 바로 이득 교환 당하기 딱 좋게 돼버렸고요. 저거 뭐 거의 뭐 100%였는데.
이 세상을 전부 다 구경하겠어.
응? 근데 뭐 1대1 결투라도 있는 것처럼 플레이 하시네. 바슬리아.
알이 사냥에 잠식되지 않도록 조심해. 그걸 원하는 사람도 있던데.
내가 바로 바드 나왔고요. 저렇게 가? 범파는 완전 슈퍼 버프의 판은 아닌 것 같네요.
어둠이 손짓한다.
빰삐 빰삐. 그래서 하나씩 안 바뀌네. 상대방이 약간 top 라이너인가 보네요.
일단 뭐 막아낼 수는 있고요. 남죠? 안돼. 용덱이 좀 드로우가 많아가지고 최대한 뭐 드로우 좀 보면서 해야죠.
빠져나갈 구멍을 찾고 있나?
두루두루단.
사력을 다해 도망쳐 나왔어요.
오케이. 뭐 저 deck 1대1 교체 이런 거 웬만하면 안 넣거든요. 있으면 있는 거고. <laughs> 자, 아리 버프 주고 올리고 버스.
숲이 우리 감싸고 있어.
비켜!
오케이.
너무 느려.
옴핑이 절로 들어가 버리네요. 자, 이제 뭐 포착 불가만 좀 살리면 게임 끝입니다. 아리 살려도 되고 뭐 살려도 되고. 오케이. 상대방 아래쪽으로 포텐이 가버리네. 다음 달에 자르반 기창 꽂고 바로 달리나? 상당히 골치 아파지는데. 오, 아리 또 나왔다. 응. 다음 턴에 끝낼 수 있고요. 이제 저 유닛으로 뭐 어떻게 온다 그래도 뭐 그렇게까지 압박적이진 않아요. 공격 한번 더 온다고 그래도. 오면 어쩔 건데요.
야생의 심장은 자유를 달리는 법.
자유를 달리는 법. 요건 살려는 드릴게. <laughs> 야, 너도 뭐 없잖아 임마.
달빛을 향해 두 걸음 더. 밤이 드리워.
끝. 저렇게 필드가 약하면서 치기만 해서 그냥 서로 필드 싸움 되기 때문에 진짜 뭐 막을 필요가 없죠.
이 순간을 기억해.
아우.